팔백오십삼 번, 팔백오십삼 번. 어, 에이원이 칠이랍니다. 그 다음에 에이팔이, 에이팔이, 에이팔이 뭐라고? 삼십오라고. 그러면 너의 차가 뭐라고? 한 번의 차이가 공차가 더해진 횟수라고. 알겠니? 이걸 안다면, 그러니까 이렇게 쓴 게 아니라, 이렇게 쓴 게 아니고 에이팔은 에이원 더하기 칠 디 이렇게 쓰, 이렇게 쓰고, 써서 풀어도 되는데, 어, 그렇게 써서 풀어도 되는데, 내가 바로, 어, 한 번의 차이가, 어, 칠 차이 나네. 그게 공차가 더해진 횟수라고. 그러니까 칠 디가 너 빼기 너라고. 너 빼기 너. 알겠습니까? 칠 디가 너 빼기 너라고. 알았지? 너 빼기 너를 일곱 번 더한, 너 빼기 너를 D번 더한, D로 더한 게, 그지? 어. 너 빼기 너라고. 알았지, 그지? 그럼 너 빼기 너니까 얼마야? 이십팔? 따라서 D는 사. 이렇게 나오겠지. 공차가 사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죠? 자, 다시 봐봐. 자, 팔백오십삼 번, 팔백오십사 번. 팔백오십사 번 보면 에이원이 십삼이래. 에이원이 십삼이고, 그 다음에 에이십이, 에이십이 얼마? 마이너스 오랍니다. 이랬을 때 공차를 또 구하세요. 이렇게 물었잖아. 그럼 너 빼기 너 하니까 구지. 구 디가 이 말이지. 구 디가 너 빼기 너 하니까 마이너스 열여덟 이렇게 나오겠지. 어, 다시 너 빼기 너가 구잖아. 그래야 구 디가, 알았지? 너 빼기 너라고. 마이너스 열여덟이라고. 어, 그래서 따라서 D 값은 마이너스 이라고. 알겠죠? 어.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거 지웁니다. 이제 등차 중항. 어떤 에이엔이 등차 수열의 질사에 놓여져 있대. 에이엔이 등차 수열이고 그때 공차가 D됩니다. 공차가 D됩니다. 어. 이러한 등차 수열의 질사에 놓여져 있는데 그 등차 수열이 이렇게 됐대. 어. 그 수열을 나열해봤더니 엑스 원, 엑스 투, 엑스 쓰리 이렇게, 이렇게 있대. 이게 등차 수열이래. 등차 수열. 등차 수열이고 공차가 D짜리 등차 수열이래. 음. 그러면 이렇게 하는 거지. 그때 이 가운데 있는 항이지. 가운데 있는 항. 얘를 우리는 등차 중항이라고 부르고, 가운데 있는 항을 등차 중항이라고 부르고, 알았지? 그럼 이걸 다시 등차 중항적 입장에서 쟤를 한번 다시 써보면 이렇게 됐지. 너는 그대로 엑스 투 이렇게 쓰면 되고, 그럼 너는 등차 중항적 입장에 쓰니까 엑스 투에서 D를 한번 뺀 거 이 말이지. 공차가 D라고 했으니까, 그지? 어. 그리고 너는 엑스 쓰리라는 거 하는 것은 엑스 투에서 D를 한번 더한 거 이거지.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맞아요? 맞아요? 어, 그러니까 그럼 얘를 다 더해봐. 다 더하면 마이너스 d 플러스 d가 없어지잖아. 그러면 엑스 원 더하기 엑스 투 더하기 엑스 쓰리가 싹 다 더한 것이 싹 다 더한 것이 엑스 투를 세 번 더한 거잖아. 엑스 투를 세 번 더한 거지, 그지? 그러면 등차 중항인 엑스 투의 입장에서 다시 보면 엑스 투의 입장에서 다시 보면 얘는 삼분의 삼분의 어 엑스 원 더하기 엑스 투 더하기 엑스 쓰리가 될 거 아니야? 이렇게 쓸 수 있겠지. 그러니까 어? 등차 중항이 다 더한 것의 평균을 이야기해주고 있네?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거지, 그지? 어, 다 더해서 나누기 삼 했으니까, 그지? 등차 중항이 평균을 우리한테 알려주고 있네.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야기하는 산술 평균을 알려주고 있네, 그지? 근데 얘를 가만히 또 쳐다보니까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이 엑스 투가 여기서, 그지? 엑스 투를 이항시키니까 이 엑스 투가 엑스 원에다가 더하기 엑스 쓰리가 될 거 아니야? 그러면 내가 그 등차 중항을 구하는 방법은 첫 번째 항과 마지막 항을 더해서 나누기 이를 해도 똑같네. 이거지, 그지? 어, 엑스 투가 나오네. 이거라고. 평균을 구할 때 다 더해서 나누기 삼 하면 되는데 그러지 말고 얘랑 얘랑 더해서 나누기 해도 등차 중항이 나오네. 그지? 다시 봐. 어떤 또 엑스 원, 엑스 투, 엑스 쓰리, 엑스 포, 엑스 파이브 이게 등차 수열의 질서에 놓여져 있댄다. 어, 그때 공차가 D랍니다. 공차가 D인 등차 수열의 질서에 놓여져 있대. 그러면 그 가운데 있는 항 얘가 엑스 쓰리가 바로 등차 중항이 될 것이고, 등차 중항이 될 것이고, 그럼 등차 중항의 관점에서 다시 얘를 정리하다 보면 너는 엑스 쓰리에서 D를 한 번 더한 거, 어, 너는 엑스 쓰리에서 D를 두 번 더한 거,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가냐? 그리고 너는 엑스 쓰리에서 D를 한 번 뺀 거, 너는 엑스 쓰리에서 D를 두 번 뺀 거, 이렇게 되겠지, 그지? 이렇게 가냐? 맞아요? 그럼 얘를 다 더하면 마이너스 D 플러스 D 마이너스 D 플러스 D가 없어지고 엑스 쓰리 더하기 엑스 쓰리 더하기 엑스 쓰리 더하기 엑스 쓰리 더하기 엑스 쓰리가 될 거 아니야, 그지? 어, 그러면 엑스 원 더하기 엑스 투 더하기 엑스 쓰리 더하기 엑스 포 더하기 엑스 파이브를 했더니, 이걸 다 더했더니 다 더했더니 가운데 있는 거 엑스 쓰리를 다섯 번 더한 거와 동일합니다. 이렇게 됐지. 그지? 어, 그랬더니 그 엑스 쓰리가 그 엑스 쓰리를 내가 다시 구해버리면, 엑스 쓰리를 다시 구하면 오분의 이렇게 되지. 오분의 엑스 원 더하기 엑스 투 더하기 엑스 쓰리 더하기 엑스 포 더하기 엑스 파이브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이렇게 놓여져 있겠지? 맞아요? 그죠? 그치? 음, 그럼 봐봐. 그렇게 되는데 그게 아니고 얘를 또 이항시켜봐. 얘를 이항시키니까 엑스 원 더하기 엑스 투 더하기 엑스 포 더하기 엑스 파이브가 사 엑스 쓰리잖아. 그지? 어, 그러니까 너는 다시 사분의 엑스 원 더하기 엑스 투 더하기 엑스 포 더하기 엑스 파이브라고 쓸 수 있겠네. 이렇게. 이렇게 쓸 수 있겠네. 그지? 근데 얘를 또 보니까 얘가 등차 수열 하에 놓여져 있으니까 이 세 개만 따로 떼놓고 봐도, 이 세 개만 따로 떼놓고 봐도 얘도 등차 수열의 질서에 놓여져 있지 않냐 이거라고, 그지? 그러면 너 더하기 너 더하기 너가 엑스 쓰리 더하기 엑스 쓰리 더하기 엑스 쓰리니까 삼 엑스 쓰리 이렇게 되겠지, 그지? 맞아요? 그러니까 어? 엑스 쓰리를 또 구하는 방법은 삼분의 엑스 투 더하기 엑스 쓰리 더하기 엑스 포 이렇게 쓸 수 있는데, 이렇게 쓸 수 있는데, 그지? 근데 봐봐. 얘 더하기 얘 더하기 얘가 삼 엑스 쓰리가 되니까 넘어가면 이 엑스 쓰리가 너 더하기 너가 되는 거지. 어, 그러니까 아, 넌 이분의 이렇게 쓸 수 있네. 이분의 이분의 엑스 투 더하기 엑스 포라고 쓸 수 있겠네. 이렇게 이렇게 쓸 수 있겠네. 어, 엑스 쓰리를 이렇게 다 더해서 오 이렇게 나눠도 되는데 그게 평균인데 등차 중항이 평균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은데, 어, 느낌상으로 평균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 평균을 구하는 방법이 이렇게 간단해지는 거야? 이렇게 복잡할 필요 없고 이렇게 간단해지는 거야? 아니, 그게 아니고 다시 봐. 그러면 하나 건너뛴 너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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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세 개를 따로 떼놓고 봐도 공차가 이디, 이디 차이 나는 등차 수열의 질서에 놓여져 있는 거지. 맞아요? 그러면 얘가 여전히 등차 중항이 될 것이고, 그럼 엑스 원 더하기 엑스 쓰리 더하기 엑스 파이브라는 것이 엑스 쓰리 더하기 엑스 쓰리, 엑스 쓰리 마이너스 이디 더하기 엑스 쓰리 더하기 엑스 쓰리 더하기 이디가 될 거니까 삼 엑스 쓰리가 될 거 아니야? 어, 그러니까 너는 삼분의 엑스 원 더하기 엑스 쓰리 더하기 엑스 파이브 이렇게 될 것이고, 이렇게 될 것이고, 그지? 걔는 또 그럼 얘를 다 더한 거? 너 더하기 너 더하기 너가 삼 엑스 쓰리였으니까 엑스 쓰리를 이항시키면 이 엑스 쓰리는 엑스 원 더하기 엑스 파이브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맞아요? 그러니까 너는 간단하게 이렇게 쓸 수 있겠네. 이분의 엑스 원 더하기 엑스 파이브. 하, 등차 중항을 평균을 구하는 매우 간단한 방법이 너랑 너랑 더해서 나누기 하면 되는 거야? 너랑 너랑 더해서 나누기 하면 되는 거야? 너가 그냥 평균이야? 가운데 있는 거? 어? 이런 거지. 그래. 그러고 봤더니 그러고 봤더니 아, 이건 뭐야? 등차수를 다 더한 거잖아. 이건 뭐지? 등차수를 다 더한 거잖아. 그럼 등차수열을 다 더한 게 등차 중항을 세 번 더한 거야? 등차 중항을 다섯 번 더한 거야? 평균을 다섯 번 더한 거야? 이런 거지. 합에 관한 이야기가 좀 더 단순해질 수 있겠다 라고 생각되는 거지, 그지? 응. 그랬더니 아이 선생님 그게 아니고 선생님 항이 세 개 있고 항이 다섯 개, 즉 항이 홀수개 있으니까 가운데 있는 항이 딱 보이죠? 항이 짝수개 있으면 어떡할 건데요 선생님? 이럴 수 있잖아, 그지? <laughs> 이럴 수 있잖아, 그지? 아, 그랬더니 아 그래, 그런 문제가 생길 수 있겠네 라고 생각해서 내가 어떤 거를 잡, 잡을 때 그러면 항이 짝수가 있으면 가운데 있는 항이 없지. 등차 중항이라는 게 없지. 그럼 항이 짝수가 있으면 그 합을 어떻게 구하죠? 항이 홀수가 있으면 알겠다 이거라고. 다 더한 게, 다 더한 게 평균을, 평균을 항수번, 항의 개수번 더했다. 평균을 항의 개수번 세 번 더했다. 이렇게 될 건데, 음, 등차수의 합이 그렇게 이루어질 것 같아, 그지? 어, 느낌상 그렇게 같은데 짝수번 더해주면 그럼 어떻게 될 건데? 이러면 우리가 어쨌든 대칭적 구조를 좋아할 거니까 우리는 이렇게 써도 되는 거지. 항이 네 개짜리, 항이 짝수개 네 개짜리 어떤 등차수열이 있다고 해보자. 그러면 그 등차수열을 나는 이렇게 표현해도 좋은 거지. 엑스 마이너스 삼 디, 엑스 마이너스 d, d가 공차라는 편견을 버려. 그지? d가 공차라는 편견을 버려요. 어, 맞아요? 그럼 x 플러스 d, x 플러스 삼 디 이렇게 써도 되는 거지. 그럼 항 여섯 개는 x 마이너스 오 디, x 플러스 오 디 이렇게 가냐. 그치? 그럼 얘를 다 더해봐. 다 더하니까 응? 없어져? 응? 없어져? 그럼 x 더하기 x 더하기 x 더하기 x, x를 내, x를 내, 너 총 합이, 합이 그러면 합이 사 엑스 이렇게 가냐. 합이. 그치? 합이 사 엑스 이렇게 할 거냐. 그러면 그 x를 어떻게 구할 건데? 그러면 너랑 너랑 더해서 너랑 너랑 더해서 나누기 이 하면 x가 나올 거 아니야, 그지? 그 x는 어떻게 나오는데? x는 이분의 첫 번째 거 x 마이너스 삼 디랑 x 플러스 삼 디를 더해서 x를 구할 수 있겠네. 그지? 아니면 너랑 너랑 더해서 나누기 해도 되겠네, 그지? 어, x 마이너스 d랑 x 플러스 d를 더해서 어, 나누기 해도 되겠네. 아, 그러니까 등차 수열의 어떤 평균을 구할 때는 내가 얘를 평균 이렇게 보는 거잖아. 이게 다 더하면 이제 x가 평균 될 거 아니야, 그지? 맞아? 어쨌든 다 더하면 평균은 x가 될 거 아니야. 나누기 사 하면, 그지? 맞아? 평균은 x가 될 거 아니야. 얘가 평균이 되는 거잖아, 여전히. 얘가 여전히 평균이 되는 거지, 그지? 그러니까 등차 수열이 홀수에 있든 짝수에 있든 간에 합은 항상 평균을 항의 개수번 더했다. 이렇게 되겠네. 어, 그러면 그 평균을 구하는 방법 어떻게 되는데? 평균은 처음 끝과 마지막 거를 더해서 나누기 홀수일 때나 짝수일 때도 처음 끝과 마이너스 거를 더해 마지막 걸 더해서 나누기 이러면 되겠네. 어, 그럼 평균이 구해지겠네. 이거라고. 이해가요? 아, 등차 중항에서 등차 수열의 합을 자연스럽게 습득해낼 수가 있겠네. 그지? 어, 그래. 그럼 등차 수열을 맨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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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하면 맨날 똑같은 거야? 맨날 똑같은 거야. 알았지, 그지? 그래서 등차 수열의 합을 자연스럽게 넘어가 보자고. 등차 수열의 합 봅시다. 합을 보면 합을 우리는 영어로 sum이라고 그러잖아, sum. 그래서 n번째 항까지 합을 우리는 에스엔이라고 일반적으로 씁니다. 어, n번째 항까지 합. 이래서 sum해서 에스엔 이렇게 씁니다. 이렇게. 어, 이건 첫 번째 항부터 n번째 항까지 싹 다 나옵니다. 이라고. 어, 그러면 이렇게 쓸 수 있잖아. 내가 첫 번째 항 에이 원에서 더하기 두 번째 항을 내가 에이 원 더하기 디라고 쓸 수 있겠지. 이렇게. 이렇게.
세 번째 항은 에이 원 더하기 이디라고 쓸 수 있잖아. 이렇게. 이렇게 쓸 수 있잖아. 그지? 맞아요? 어. 그리고 쭉 나가면 에이 원 더하기 뒤에서 에이 원 더하기 엔 마이너스 삼 디 이렇게 쓸 수 있을 거고, 더하기 에이 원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이 디 이렇게 쓸 수 있을 것이고, 제일 n번째 항이 에이 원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 디였잖아. 그지? 이거였잖아. 그지? 이게 n번째 항의 항일 거 아니야. 그지? 이걸 다 더한 게 n번째 항까지 싹 다 더한 게 에스엔이라고. 그지? 어. 그걸 이 에스엔을 우리가 한 번 더 더할 거다. 이거야. 에스엔을 한 번 더 쓰는데 이번에는 얘부터 쓰겠다. 얘부터. 얘부터 쓰겠다. 얘랑 얘부터. 얘부터 쓰니까 이렇게 하겠지. 에이 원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 디 더하기 그 다음 에이 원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이 디 더하기 에이 원 더하기 엔 마이너스 삼 디 해서 쭉쭉쭉쭉 더해 나가는데, 어, 에이 원 더하기 이 디 더하기 에이 원 더하기 D 더하기 에이 원 이렇게 쓸 수 있잖아. 그지? 이렇게 쓸 수 있잖아요. 거꾸로 쓰면. 그래서 얘를 아래 위로 다 더하기로 작정한 거지. 음, 다 더하기로 작정한 겁니다. 그럼 이에스엔이 이렇게 되겠지. 이에스엔이 이에스엔은 이렇게 가냐? 잘 보세요. 아까 우리가 등차 수열은 이렇게 이렇게 더해나가면 다 동일하다며. 진짜로 확인해보자고. 슉, 이만큼 더하니까 이 에이 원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 디가 되겠지. 그죠? 이 에이 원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 디. 여기도 봐봐. 그 다음 얘 얘를 따봐. 얘를 또 보니까 이 에이 원 더하기 t가 n 빼기 이 번 더해진 것을 d가 한 번 더 추가로 더해졌으니까 이 에이 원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 디가 되겠지 또. 맞지? 어. 그럼 얘를, 얘를 봅시다. 얘를. 얘를 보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이 에이 원 더하기 엔 마이너스 삼 디에서 이 디를 더하니까 이 에이 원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 디 이렇게 나오겠지 또. 똑같이. 마찬가지입니다. 동일한 거지, 그지? 동일했습니다. 이거하고. 너도 그렇습니다. 이거지, 그지? 너도 그렇습니다. 너도 그러합니다. 이렇게 되겠지, 그지? 이해가죠? 어. 그래서 결국은 이렇게 할 거 아니야? 그럼 이렇게 해야겠네? 너는 이 에이 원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디가 얘가 몇 번? 여기서부터 이까지 더해진 거잖아. 어, 그러니까 n번 더해진 거지, n번. n번 더해졌을 거 아니야, 그지? 맞아요? 어, n번 더해졌겠지? 그래서 우리는 그 에스엔을 이렇게 쓴다고. 에스엔을 이분의 이 n을 앞으로 갖다 붙여서, 그지? 이쁘게 좀 정리해서 이 에이 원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 디 이렇게 쓴다고. 이렇게. 이렇게 쓴다고. 이렇게. 이렇게 쓴다고. 이게 그래서 등차수의 합이 됩니다. 등차수의 합이 됩니다. 어. 근데 보세요. 이제 분석할 겁니다. 또, 또 다시 분석할 겁니다. 자, 그러면 아까 선생님이 평균을 한 번 더 한다고 했다면서요. 자, 이런 거잖아. 얘를 다시 쓰면 얘는 에이 원 더하기 에이 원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디니까 에이엔인 거지. 에이 원 더하기 에이엔인 거지. 맞아? 그럼 에이 원에서 에이엔을 더해서 나누기 이 한 거 여기까지가 평균이지, 평균. 얘가 평균이었잖아, 그지? 아까 평균을 구하는 방법이었잖아, 그지? 어! 평균을 항수번 더했다 이거라고. 알겠습니까? 그래서 얘가 가지고 있는 의미, 에스엔은 합은, 등차수열의 합은 평균을, 평균을, 평균을 항수번, 항수번 더했다 이거라고. 항수번 더했다 이거라고. 더했다 이거라고. 이런 지금 해석해 준 겁니다. 에스엔은 평균을 항수번 더했다 이거라고. 어! 기억을 잘하세요. 여러분들 이렇게 외워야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석해서 기억해야 돼. 평균을 항수번 더했다. 평균을 항수번 더했다. 이렇게 생각해야 돼. 어, 어떻게, 어떻게 한다고? 다시. 그러니까 외울 때 이렇게 외운다고. 이분의, 이분의 평균이니까 에이 원 더하기 에이엔. 얘가 평균. 얘를 항수번 n번 더했습니다. 이렇게 외운다고. 알았죠? 알겠죠? 평균을 항수번 더했다. 평균을 항수번 더했다. 이게 등차수열의 합이 가지고 있는 의미라고. 평균을 항수번 더했다. 평균을 항수번 더했다. 이거라고. 되죠? 자, 그럼 봐봐. 또, 또 분석 들어갑니다. 또 분석 들어가면 봐. 이번에는 어쨌든 여기서 변수는 n이잖아. 변수는 n이지. n. n이 변수잖아. n이. 맞아요? n이 변수잖아. 이에이원, d, E, 얘는 전부 다 상수잖아. n만 자연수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렇게 들어가는 변수라고. 그지? 맞아요? 그럼 얘를 다시 내가 에스엔을 다시 정리하면 에스엔을 정리하면 n에 관한 어떤 식으로 정리를 하면 이렇게 되겠지. 디엔 제곱 이렇게 나오네. 그러니까 이분의 디엔 제곱 이렇게 나오겠지. 이렇게 나오겠지. 이렇게 이렇게. 어. 이분의 디엔 제곱 이렇게 나오겠죠. 그 다음에 더하기 더하기 이분의 꼭 써야 돼 이거. 이거 이건 몰라도 상관없습니다. 이분의 이에이원에 이에이원에 그지? 어 마이너스 d에 곱하기 n 이렇게 나오겠지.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얘는 몰라도 상관없습니다. 얘는 이건 몰라도 상관없습니다. 어 근데 얘는 알아라 이거야. 얘는 알아야 된다. 얘. 얘는 알아야 된다. 얘는 기억하세요. 얘는 알아라. 얘는 알아라. 얘는 몰라라. 기억할 필요 없습니다. 얘는 알아라. 얘는 몰라라. 어. 뒤에 건 기억할 필요 없어. 어, 우리가 그잖아. 음, 로그, 로그 배웠지, 로그.
너
로그 배웠나?
뭐요?
어, 로그 배웠잖아.
네.
로그 배웠지. 마치 로그에서 있잖아. 이가 앞에 뚝 떨어지는 것처럼. 어, 보세요. 로그에서 있잖아. 로그, 로그에서 진수에 지수가 있으면 뚝 앞으로 떨어지잖아. 어, 진수에 지수가 있으면 뚝 떨어지잖아. 그럼 뚝 떨어지면 이게 디엔으로 바뀌지, 디엔. 어, 디엔. 디엔은 에이엔의 일반항을 구하는 방법이었잖아. 등차수의 일반항을 구하는 방법이었잖아. 디엔 더하기 blah blah. 그지? 어, 얘는 이분의 디엔 제곱 더하기 blah blah 이거라고. 근데 봐봐. 얘가 가지고 있는 게 이런 거지. 얘를 분석해 보니까 이 차식이지. 이 차식. 이 차 함수꼴이지. 이 차 함수인데 등차수열의 등차수열의 합은 이 차 함수꼴 나타나는데, 그러니까 이 차 함수 여러분들 알잖아. 포물선 모양 이 차 함수꼴로 나타나는데, 그잖아? 이 차 함수꼴인데 보세요. 여기 집중. 근데 상수항이 없지. 상수항이 영이다 이라고. 상수항이 영인 이 차 함수꼴이라고. 그지? 상수항이 존재하지 않아요 이라고. 상수항이 없는 이 차 함수꼴이라고. 알았지? 등차수열의 합은 상수항이 없는 이 차 함수꼴이라고. 어, 그리고 이 차 함수인데 이렇게 된다고.
에스엔은 이분의 디엔 제곱 이렇게 나온다. 이분의 디엔 제곱. 알았지? 이분의 디엔 제곱 이렇게 나온다. 더하기 blah blah. 상수항은 빵입니다. 이거 상수항은 빵입니다. 상수항은 빵인 n에 관한 이차 함수꼴이 됩니다. 이라고. 어, 그리고 등차수열의 합이 가지고 있는 의미, 평균을 함수로 더했다. 평균을 함수로 더했다. 평균을 함수로 더했다. 이거랑 이거랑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음, 그리고 자, 우리가 또 기억해야 될 사실 한 가지는 이런 게 있지. 내가 그러면 참조 첫 번째 항은 첫 번째 항은 첫 번째 항까지 더한 것과 같겠지. 그렇겠지. 어, 집중. 에이원은 에이원은 에스원과 같겠지. 첫 번째 항은 첫 번째 항까지 합이랑 첫 번째 항이랑 똑같을 거 아니야, 그지? 에이원 이퀄 에스원이라는 이 사실을 명심해 두십시오. 어, 자, 그러면 어, 내가 합을 가지고 일반항 에이엔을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쉽게 존재할 수도 있겠네 라고 생각되는 거야. 왜? 얘만 떨어뜨리면 될 거니까. 얘만 뚝 떨어지면 어, 에이엔은 디엔 더하기 blah blah 이렇게 나올 거니까. 알았지? 어.